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 바로 이제 제 세 번째 영역, 사회복지 실천론 공부를 합니다. 실천론. 자, 실천론 어떻게 생겼을까요? 자, 보면 세 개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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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예, 깜짝 놀라시라고 지금 이렇게 한 겁니다. 자, 실천의 토대, 실천의 접근 방법, 사회복지 실천의 과정, 세 개 장입니다. 실천론은요, 우리가 8개 영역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8개 영역 중에 제일 쉽습니다. 쉬워요. 그러니까 조금만 공부하시면 되고, 우리도 그래서 진도도 좀 빨리 나갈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25점 만점 기준으로 했었을 때 22점, 23점까지 맞아 주셔야 됩니다. 우리 교재 강의 내용이면 충분히 맞고도 맞는다. 그러니까 2교시의 전략 영역이고, 따라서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고 쉽다. 자, 공부해 보기 전에 OT 시간을 갖습니다. 자, 실천론 이렇게 생겼습니다. 세 개 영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첫 번째, 실천의 토대 부분에서 우리 뭘 공부하냐면 실천의 개관. 자, 사회복지 실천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그렇죠? 실천이라는 게 뭐냐? 그 다음에 이제 실천의 종류들, 뭐 직접적 실천, 간접적 실천, 미시, 중시, 거시, 뭐 이런 것들 공부해 봐요. 별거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실천의 가치 윤리, 이런 것들 공부해 보고, 자, 역사 공부합니다. 역사. 서구 역사와 우리나라 역사, 두 개 역사를 공부해 봐요. 두 개 역사. 그래서 이 실천론서부터 우리 실천론, 그 다음에 뒤에 가면 지역사회 복지론, 그리고 사회복지 정책론, 사회복지 행정론, 사회복지 법제론, 총 5개 영역이죠. 이 5개 영역에서는 역사 묻는 문제가 꼭 출제가 된다. 특히 우리나라 역사. 자, 그리고 자, 사회복지사와 사회복지 실천 현장이라고 해서 이제 공부하겠지만 사회복지 실천의 주체는 오로지 사회복지사밖에 없습니다. 우리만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회복지사라는 게 뭐냐 공부해 볼 거고, 그리고 이제 실천 현장, 우리 사회복지사가 일을 하는 현장이 실천 현장이죠. 그 현장에 관한 얘기도 공부해 봅니다. 자, 그 다음에 실천의 접근 방법을 볼 텐데, 사회복지사는요, 관점을 갖고 접근을 합니다. 세상에 보는 시각이 있어요. 그 대표적인 시각이 우리 인간행동과 사회환경 시간에 공부하셨던 생태체계적 관점에 근거한 환경 속의 인간관입니다. 뭐 별거 아닌 얘기예요. 그죠? 듀얼 포커스, 이중초점이라 그랬죠? 그래서 클라이언트하고 클라이언트가 처하는 환경을 같이 보는 겁니다. 그것 외에 이제 강점 관점, 그것 외에 사회 구성주의적 관점, 이런 것들 공부해 볼 거고요.
자, 통합적 접근 사례관리, 자, 접근 방법 공부해보고 그 통합적 접근이 반영된 사례관리라는 것도 공부해봅니다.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실천의 관계와 의사소통. 우리 실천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사회복지 실천하려면. 예, 사회복지 실천하려면 클라이언트와 관계를 형성해야 됩니다. 그 관계를 우리 전문적 관계라 해요. 그 전문적 관계를 어떻게 성립할 것인가. 그 다음에 그 전문적 관계를 형성하는데 제일 중요한 수단이 바로 뭐죠? 의사소통하는 겁니다. 클라이언트하고. 그 방법을 공부해보고, 자, 실천의 과정. 자, 사회복지 실천도 척척척척 절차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절차를 뭐 초기 단계 접수, 자료 수집, 사정, 계획, 개입, 종결 이런 순서대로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실천론, 사회복지 실천론 너무 쉽다. 전혀 부담 갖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우리 교재 강의를 믿고 함께 해주십시오. 자, OT 시간 마치고요. 다음 시간서부터 본격적인 실천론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